자막 만들기 솔직히 귀찮으시죠? 그런데 파이썬 한 줄이면 MP4 영상에서 자막을 자동으로 뽑고 영상까지 완성됩니다. 요즘 유튜브 알고리즘, 자막 없는 영상은 오 초 만에 skip당합니다. 이 영상 하나면 자막 추출부터 영상 제작까지 싹 다 해결됩니다. 영상 길이가 길수록 자막 타이핑 진짜 고생이죠?
Ассалому алейкум, жамаат.
게다가 외국어 영상이면 무슨 말인지도 모르는데 더 막막합니다. 물론 좋은 프로그램도 있긴 해요. 예를 들면 브루, 자막 추출로 아주 유명하죠. 한 달에 백이십 분까지 무료니까 추천드립니다. 하지만 그 이상 쓰려면 결국 유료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무료로 직접 자동으로 자막 추출하는 방법 알려드립니다. 그리고 자막은 단순한 편의 기능이 아닙니다. 시청 유지율, 검색 노출, 다국어 지원까지. 특히 쇼츠, 릴스, 틱톡 시대엔 자막이 곧 조회수입니다. 이제 진짜 마법을 보여드릴게요. 챗지피티나 클로드에서 MP4 영상에서 자막을 자동으로 추출하는 파이썬 코드 만들어줘 라고 입력하면 코드 생성 완료! 이 코드 하나면 영상 속 음성을 전부 받아 적어줍니다. 텍스트 자막 파일, SRT 자막 파일 둘 다 자동 저장됩니다. 프로그램 설치는 딱 두 줄이면 끝! pip install OpenAI Whisper, pip install f ffmpeg python. 그런데 영상이 한두 개가 아니라 수십 개라면 어떨까요? 폴더 안 모든 MP4 파일을 검색해서 자동 추출하는 코드 만들어줘. 영상 제목에 맞춰 SRT 파일로 저장되게 해줘. 예를 들면 movie 일 점 엠피포가 movie 일 점 에스알티로 저장되게 해줘. 이렇게 하면 movie 일 점 엠피포는 movie 일 점 에스알티로, movie 이 점 엠피포는 movie 이 점 에스알티로 수십 개도 한 번에 변환됩니다. 실행만 해두면 자막 백 개도 순식간에 완성됩니다. 이 기능 하나만 잘 써도 부업으로 연결할 수 있어요. 자막 정리 서비스, 영상 요약 정리, 영상 내용을 블로그 포스팅까지 하루에 수백 개도 가능하니까 진짜 비즈니스가 됩니다. 자막만 추출하고 끝이 아니죠. 자막을 훨씬 가치 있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챗지피티에 넣으면 요약, 블로그 글, 뉴스 기사 전환도 가능하고 쇼츠 대본 자동 생성, 포스트 자동 작성까지 가능합니다. 티티에스와 결합하면 다른 목소리로 다시 영상 제작도 할 수 있죠.
가상환경 설정, 라이브러리 설치, 실행, 엑셀 저장, 전부 자동화.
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Whisper는 무려 아흔아홉 개 언어를 자동 인식하고 자동 번역도 됩니다. 이제 혼자서도 전 세계 시청자를 위한 일 인 방송국이 되는 거예요. 완벽한 일 인 크리에이터 자동화 workflow, 지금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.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은 자막 자동 추출, 요약 정리, 블로그 콘텐츠 생성, 영상 제작까지 전부 가능하다는 걸 확인하셨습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, 전부 무료입니다. 제작한 파이썬 코드는 홈페이지나 네이버 카페에 올려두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더 많은 무료 자동화 꿀팁들 계속 알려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자동화의 또 다른 힘입니다. 함께 공부해요. AI박프로였습니다.